초보도 쉽게 전사지 대란, A4 용지로 타투, 승화, 열전사까지 쏘하, 한솔과 함께하는 특별한 활용법을 만나보세요. 5위입니다. 쏘하 아기자기세트 우레탄 전사지로 특별함을 더해보세요. 7,900원의 합리적인 가격으로 귀여운 디자인을 간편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표현해보세요. 4위입니다. 선명한 타투 도안을 위한 완벽한 선택. 전사지 프린터 용지 A4 50장이 놀라운 가격에 제공됩니다. 46% 할인 혜택으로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꼼꼼한 작업을 위한 최고의 품질을 경험하세요. 3위입니다. 한솔제지 건식 A4 승화 전사용지 100매. 선명하고 훌륭한 결과물을 위한 선택. 8,490원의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2위입니다. 디자인드림 승화전사 색연필 12색 세트로 그림의 꿈을 펼쳐보세요. 전사지로 특별한 작품을 완성할 수 있어요. 10,050원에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써니스코파 잉크젯 다리미 열전사지 A4는 밝은색 옷에 훌륭한 디자인을 더해줍니다. 10매 구성으로 섬세하고 선명한 결과물을 얻을 수 있어요. 간편하게 다리미로 부착하여 나만의 개성.